속보입니다. 이십오년 이월 사일 소식 전해드립니다. 헌법재판소에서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과 관련된 오 차 변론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변론에서는 이진우 전 수도방위사령관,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이 증인으로 출석하여 증언을 진행했습니다. 특히 이진우 전 사령관은 국회 측 변호인의 질의에 대해 답변을 거부하며 윤석열 대통령을 옹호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에 대해 탄핵을 주장하는 측은 증인의 침묵이 사실상 대통령에게 유리한 증거를 은폐하려는 것 아니냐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한편 헌재는 이번 변론 이후 추가 증인 신문을 진행할지 여부를 검토할 예정이며, 탄핵심판 선고 일정이 언제쯤 나올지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여야와 정부는 국회에서 열린 실무협의를 통해 다음 주에 국정협의회 사자회담을 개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번 회담에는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국민의힘 원내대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그리고 국회의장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주요 의제는 국정 현안 및 입법 과제로 경제 활성화 대책, 외교안보 문제, 노동개혁안 등이 논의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최근 정국 혼란 속에서 협치의 필요성이 강조되고 있는 만큼 이번 회담이 여야 간 대화의 물꼬를 트는 계기가 될지 주목됩니다. 그러나 일부에서는 국정협의회가 형식적인 만남에 그칠 가능성이 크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어 실제 회담에서 어떤 성과가 나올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여야는 한국 반도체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반도체 특별법을 이월 임시국회에서 처리하기로 합의했습니다. 그러나 법안의 핵심 쟁점 중 하나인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예외 적용 여부를 두고 여야 간 이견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정부와 국민의힘은 연구개발 알앤디 인력의 근무 시간을 유연하게 조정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하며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에서 일부 예외를 허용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노동자 권익 보호를 강조하며 예외 적용에 신중해야 한다고 밝히고 있으며 산업계와 노동계의 의견을 추가로 수렴할 계획입니다. 법안이 통과될 경우 반도체 기업들에 대한 세제 혜택과 연구개발 지원이 확대될 전망입니다. 전국적으로 강력한 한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의 아침 기온은 영하 십사 도, 체감 온도는 영하 십구 도까지 떨어지면서 시민들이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기상청은 이번 한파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예상하며 한랭질환 예방, 수도관 및 보일러 동파 방지, 농작물 냉해 대비 등을 강조하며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이날 강추위로 인해 일부 지역에서는 학교 등교 시간이 조정되었으며 도로 결빙 사고도 다수 발생해 출근길 정체가 극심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에이아이 인공지능 분야에서 글로벌 선두를 달리고 있는 오픈에이아이가 카카오와 협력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번 제휴를 통해 카카오톡 및 기타 카카오 서비스에 오픈에이아이의 최신 에이아이 기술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또한 오픈에이아이의 씨이오 샘 올트먼은 삼성 이재용 회장과 회동하여 에이아이 반도체 및 에이아이 솔루션 개발 협력 방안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로 인해 국내 아이티 업계에서는 카카오의 에이아이 서비스 경쟁력 강화, 삼성과 오픈에이아이 간 기술 협력 확대 가능성 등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이번 협력이 한국 에이아이 생태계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계속된 소식을 기다려주세요.